음, 전부 다 이제 매각을 하는 거다. 그래서 어, 이게 이제 에스케이잖아요. 예, 에스케이 쪽이 하니까는 이제 프리미엄이 이제 붙을 텐데 이것을 이제 매각을 한다고 하니까 아, 주가가 급락이 나왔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런데 아, 요게 그 사실 음, 오늘 이제 공시가 이제 나왔긴 한데 어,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, 팔월 이십이일 공시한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에 대한 확정 공시입니다. 그러니까 이 얘기는 이미 팔월 이십이일 날에 한번 나온 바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거를 어, 최종적으로 이게 결정이 됐으니까 다시 공시를 한 내용이에요. 그래서 전혀 새로운 내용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이미 나왔던 뉴스인데 뭐 새로 나온 뉴스도 아니고 어, 그러면 그때 빠졌어야죠. 근데 이제 와서 주가가 많이 빠진다? 아, 그러면 좀 논리적으로 맞지가 않죠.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다가 아, 올라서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에스케이오션플랜트는